안녕하세요. 튜브찌 오늘도 낚시합니다. 여기도 저수지가 전라남도 최남단에 있는 곳인데요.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건너편에 보이시는 것처럼 수위가 2m 이상 줄어들었어요. 만수에서부터. 그리고 지금 상류 쪽에 아직도 마름이 지금 살짝 이렇게 자라려고 앞쪽에 마름이 조금 올라왔습니다. 마름 이파리도 보여요 지금. 그러면 이곳은 상류니까 지금 마름 이파리가 보이는데 중류나 하류 쪽은 마름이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이곳이 전체적으로 마름이 있는 곳이 아니고요. 상류 쪽에만 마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에서 낚시를 좀 해볼 건데, 아직도 여기는 수위가 줄어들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아직도 간헐적으로 산란을 합니다. 아직도. 그러면 지금이 5월 중순입니다. 5월 10일이 넘었어요. 그러는데도 아직도 산란을 일부 부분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상류에 한번 앉아보려고 지금 이곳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우선 먹이밥부터 배합을 합니다. 먹이밥은 항상 튜브찌는 기본으로 그냥 삼삼하나 사용을 합니다. 포테이토에 글루텐. 이 밥보다 더 좋은 밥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먹이밥은 내가 중심을 잡고 다른 것을 사용해 볼 자신이 있다 할 때 그때 사용을 해보지, 우선 초기에는 항상 내가 떡밥에 대해 자신이 없다 할 때는 무조건 삼삼하나 권장드립니다. 무조건 331로 하시면 절대 실패할 확률이 적고요. 그리고 바늘에서 먹이가 이탈할 확률이 제일 낮은 떡밥이 삼삼하나 떡밥입니다. 물론 글루텐만 사용하면 바늘에 오래 붙어 있겠죠. 그렇지만 집어도 할 겸 먹이도 할 겸 같이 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먹이밥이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냥 먹이밥만 할 것 같으면 글루텐만 달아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먹이밥만 가지고는 고기를 낚아낼 수가 없어요. 유인을 해야 되잖아요. 모여야 되잖아요. 고기를 낚아야 되잖아요. 미끼를 던져서 고기를 낚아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역시 먹이밥은 삼삼하나 뿐이란 걸 명심하십시오. 자, 먹이밥부터 만들어 봅니다. 포테이토 대립 한 컵, 두 컵, 3컵, 여기다가 글루텐 1컵. 그러면 밥은 간단하잖아요. 어려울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포테이토 3컵에 글루텐 1컵. 포테이토나 글루텐이 어느 회사 제품인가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회사 제품이, 특정한 어느 회사 제품이 좋다고 그러면 다들 그것만 쓰지 왜 상표를 이것저것 바꿔가면서 쓰겠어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포테이토면 그냥 달랑 그냥 포테이토 다 똑같습니다. 어느 회사 상표든 간에 일본 거, 중국 거, 한국 거 다 똑같습니다. 포테이토는. 단지 비율만 포테이토가 조금 더 들었다 덜 들었다, 순수 포테이토냐 아니면 다른 걸 조금 섞었느냐의 차이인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단지 포테이토라는 거 그것만 하나면 됩니다. 포테이토가 주성분이기 때문에 최하 7, 80% 들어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느 회사 거든 간에. 그리고 글루텐 어느 회사 거든 간에 상관없어요. 튜브찌가 글루텐도 그냥 뭐 지렁이가 함유된 글루텐이든 새우가 함유된 글루텐이든 아니면 다른 게 섞였다 할지라도 상관없습니다. 글루텐이면 됩니다. 글루텐의 목적은 어느 냄새가 들어갔느냐, 어느 뭐 다른 뭐 성분이 들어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글루텐이라는 것은 먹이를 잡아두기 위한, 포테이토를 붙잡아두기, 바늘에다 붙여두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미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글루텐은 그냥 접착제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미끼는 포테이토입니다. 다른 성분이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갔다 그래도 그건 현혹되지 마세요. 절대 그런 게 있으면 다 그런 것만 사서 씁니다. 좋은 것만 있으면 다 그 떡밥만 쓰죠. 왜 순수 포테이토하고 글루텐만 사용을 하겠어요? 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서 먹이는 삼삼하나 순수한 포테이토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래서 글루텐을 섞는 이유는 포테이토를 바늘에 붙여두기 위한 겁니다. 접착제입니다. 물 잘 저어서 물 넣습니다. 물 3컵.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넣을게요. 튜브찌는 항상 물을 조금만 더 넣습니다. 여러분들은 3컵만 넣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만들어 달기가 쉽습니다. 자, 이 상태로 해놓고요. 바로 떼어서 달립니다. 오늘 낚싯대는 13척 사용합니다.
13척에 이 채비가 지금 토종붕어 내림낚시 무조건 따라하기 채비입니다. 이 채비를 사용을 할 거예요. 지금 이곳에 지금 대상 어종은 사실 떡붕어입니다. 지금 토종붕어가 아니고 떡붕어예요. 근데 토종붕어 내림낚시 채비를 가지고 오늘 떡붕어 낚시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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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이쪽 이쪽 이쪽으로 어디로, 이쪽 이쪽. 오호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이 녀석 사고로 나옵니다. 사고로. 안 먹고요. 사고로 나와요. 사고로. 꼬리로 먹었어요. 꼬리로, 꼬리로. 아싸. 꼬리로 먹었어요. 꼬리로. 하하. 이렇게도 먹네요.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잘 가, 안녕. 야야야, 오, 오, 야야, 오. 아, 이거 뭐야? 히트. 우후. 좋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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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아싸, 한 마리. 우후. 좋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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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대. 우후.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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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요. 잘가, 안녕. 히트. 우후. 야야야야. 오오오오오오. 힘이 너무 쓰리. 아, 역시 사고입니다, 사고. 아, 힘을 너무 쓰고 있어요. 왜 힘을 쓰나 이렇게 사고죠, 사고. 야, 이 녀석은 또 똥꼬로 먹었어요, 똥꼬로. 똥꼬로 먹었어요, 똥꼬. 정확히 똥꼬로 먹었어요. 아, 미치겠다, 이거. 이래야 되겠어요, 이게. 이래야 되겠어요. 가만히 있어. 알았어, 잘 가, 안녕. 히트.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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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후. 좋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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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이 녀석 성깔 있어요, 성깔 있어. 되게 튀어요, 되게 튀어. 우후, 살짝 걸렸다. 살짝 걸렸어. 어후, 야야야야. 아, 잘가, 잘가, 안녕, 안녕. 히트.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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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씨알 좋아요. 우후, 오, 이야, 씨알이 장난 아닙니다. 오호, 야야, 그냥 와. 오, 대굴대굴 대굴대굴 굴러서 옵니다. 굴러서. 우후, 야야야야. 오, 이거 샀다. 이거 샀다, 샀다, 샀다. 샀다, 샀다. 대굴대굴, 우후. 야야야야. 오. 아, 좋아요, 좋아. 아싸, 한 마리 또 추가. 잘가, 안녕. 안녕. 히트. 야야야야야야야야. 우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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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좋아요, 좋아. 아싸, 또 한 마리. 뻑뻑뻑뻑 넘어요. 아, 이 녀석도 정확히, 정확히 12시에 먹었어요. 정확히 12시 먹었습니다. 아싸, 좋아요, 좋아. 아싸. 바늘이 지금 외바늘로 쓰기 때문에 바람도 불지만 깔끔하고 좋습니다. 7호 바늘에 먹이밥 바늘 하나인데 외바늘에 먹이다는 모양입니다. 먹이밥 이렇게 달았어요. 바늘 끝이 보이죠? 이렇게 아래쪽에 바늘 끝이 보이는 건 상관없습니다. 계속 이렇게 먹이밥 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외바늘 바늘 하나입니다. 이렇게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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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좋아, 좋아, 좋아요. 아싸, 또 한 마리. 아싸, 예쁘게 먹고 나옵니다. 좋아요, 좋아. 아싸, 좋다. 잘가, 안녕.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우와, 좋아. 아싸, 딱 힘쓰는 사이즈. 아싸, 딱 좋아요, 딱 좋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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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히트. 요요요요요요. 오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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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오. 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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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다. 우와, 씨알 좋아요, 좋아. 우후. 이야, 빵빵합니다. 빵빵해, 씨알이. 우후. 들고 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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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고기 아주 예쁩니다. 정확히 12시. 아, 좋아요, 좋아. 아싸. 바늘이 적으니까 너무 깊이 들어갔어요. 우후, 잘가, 잘가, 안녕. 히트. 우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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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좋아요, 좋아, 좋아. 아싸, 또 한 마리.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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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잘가, 잘가, 안녕. 오, 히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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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 녀석 사고, 사고. 사고, 사고. 아, 또 떡밥 가로질라고 지금 드는데 걸려, 걸려 나오고. 아, 너무한다, 너무해. 야, 그냥 와, 그냥. 아, 위에 지느러미에 걸려놓으니까. 아, 지 마음대로 날아가려고 그래. 위에 지느러미에 걸려놓으니까. 도저히 못 빠져나가겠다.